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최근 또 시장이 조정을 받고 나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또 보면서 우리가 공격적인 자세를 갖다가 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가장 좋은 수비는 공격이다 라고 하는 말도 있듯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공격적인 포지션과 출구 전략 이 두 가지를 다 병행을 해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나야지 수익이 안 나고 있는 종목이나 좀 비리비리한 종목들을 또 정리해 나갈 수 있을 테니까 말입니다. 자, 그 점을 잊지 마시고요. 멍 때리고 있는 경우만 없으면 좋겠다. 그래서 새롭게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내용도 살펴보면서 포트폴리오를 다시 재정비해주는 것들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 종목이 상승 여력이 올 건지 안 올 건지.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 좀 체크해 봐야 되는 것들 중에 어제도 제가 채팅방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내 종목을 보유한 것 중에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지금 이 시장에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내 종목은 상당히 어떻게 하다? 긍정적으로 일단 바라보셔야 된다. 왜? 그들도 물렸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돼요? 평균 매수 단가 조절을 들어오는데 낮은 구간에서 잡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그들이 선수급인데 이것을 왜 이 상황에서 매수를 하고 있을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 체크해 보셔야 돼요. 특히 이제 연속 매수가 한 3일 정도 들어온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런 종목인지 아닌지 내 종목을 먼저 한번 파악해 보는 것도 좋은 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이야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앞으로 좀 괜찮을 만한 종목들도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되고, 오투정에서는 여러분들 체크하는 것들, 그 다음에 트레이딩 하는 것들 다시 한번 기존의 종목들 가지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가는 쪽으로 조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종목은 찾아 나가야 되는 건 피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도 보세요. 씨젠 같은 경우 제가 222이동평 아랫단에서 매수해주면 괜찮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게 언제 튀고 올라갈지 전혀 모릅니다. 참 운이 좋았죠. 불과 3일 만에 주가가 크게 올랐는데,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해서 저 같은 경우 또 오늘도 어떻게 돼요? 일부는 또 현금을 또 비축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생겼습니다. 물론 비중은 아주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전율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좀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CJ프레시웨이 지금 정도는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역사적 저점이라고 저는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글로벌텍스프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3월달 같은 경우 3월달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수익 실현하고 나서 프랑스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좋아요. 프랑스 관련된 거 일단 잊어버리자고요. 프랑스 올림픽 이제 끝나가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포인트 좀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텍스프리 같은 경우는 국내 매출만 우리가 바라본다 하더라도 적당한 주가 수준까지는 반등이 올 수 있는 구간에 지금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풀어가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린 두 가지 투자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신규 종목을 찾아서 공격적인 포지션으로 가는 거 하나. 그다음 기존에 있는 종목들 중에 출구 전략이 가능한 것들을 골라내서 그것을 가지고 드리블 해나가는 과정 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서 그림을 좀 만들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공격적인 종목, 우리가 찾아야 될 것도 새롭게 투자해 볼 만한 종목들, 그런 걸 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공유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투자 포인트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J 프레시웨이부터 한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시면서 같이 현대 그린푸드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8월이 방학 아닙니까? 전통적으로 보면 8월달 좀 휴가철 이게 다 겹치다 보니까 이 급식종 관련돼서는 좀 비수기예요, 사실은. 그런데 아주 예를 들면 옛날처럼 바라볼 건 아니긴 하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죠. 이제 우리가 글로벌한 시대로 좀 살아가지 않습니까? 매출도 뭐 한국에서만 발생되는 것도 아닐 텐데, 실제로 전체적인 주가는 좀 8월에 약간 비수기 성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것도 있고요. 지금 현재 또 시장이 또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가가 상당히 낮아진 거죠. 그래서 가뜩이나 8월달 같은 경우는 주가가 안 그래도 좀 낮은 구간에 존재하는데 3분기 이제 성수기로 들어서는 과정을 앞두고 나면 어느 정도 주가의 반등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주가가 더 급락을 해버렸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투자하기에 더 용이한 구간에 들어선 종목이면 틀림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분기 성수기 보고 한번 겨울까지 가면 안 되는 종목인 거 작년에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예, 3분기까지 안에서 답을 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사실은 매력적인 포인트는 싸다라는 것들입니다. 사실 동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름철이 상당히 비수기 아니겠습니까? 뭐 현대그린푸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뭐 해외 매출이 있는 거 다 떠나서 8월달 국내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도 있고 또 휴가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급식 부분에서 상당히 좀 비수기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구간이 항상 보면 어때요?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시점이기도 한 거죠. 그리고 다시 성수기 도래하고 겨울 또 돌아오면서 다시 비수기 좀 돌아오고, 이게 전통적인 사이클이면 틀림없습니다. 점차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돼요? 글로벌화되는 투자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해외에 많이 나가서 지금 진출하지 않습니까? 그런 곳에서 또 매출을 올려나가는 부분도 앞으로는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있습니다. 뭐 좋은 말을 하면 그렇고요. 지금 국내적인 상황은 뭐 전체적인 경기가 안 좋으니까 외식 문화 같은 경우도 좀 감소하죠. 상당히 비싸잖아요, 사실. 그렇죠? 자, 병원 급식도 좀 여러 가지 영향이 좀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뭐 비용 부담도 늘어난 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부분이 왜 그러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정비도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도 좀 과거 대비해서 좀 안 좋았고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물리비용 아끼고 조직 개편하고 뭐 이렇게 해서 신규 수주 공략하고 이런 것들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하반기에 또 새로운 서비스 프레시 플러스 요거 관련돼서도 또 한 번 이슈가 있는데, 글쎄요, 하반기까지 제가 봐야 되냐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사실은 요번에 주가가 어느 정도 바닥을 좀 잡고 있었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좀 자리를 잡고 있다가 다시 이제 조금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리 떨어졌단 말입니다. 사실 지금 상황 대부분 주가가 이런 상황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알고 보면 그런 부분에서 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해 보면, 아, 다시 또 우리가 back to normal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내용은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매출이나 이런 부분은 감소하지 않았고, 여기서 매출은 늘었는데 왜 영업이익이 안 늘었어? 그럼 바로 그런 비용 부담 늘어난 것들. 그러나 그래도 지난해 대비해서 비슷비슷한 영업이익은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이고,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예를 들면 발표하고 있는 것들, 신규 수주를 통해서 매출을 좀 극대해 나가겠다는 전략이 있을 거고요. EPS 부분이 조금 감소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큼 감소한다 치더라도 지난해보다는 상당히 낮은 구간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이나 영업이익 이런 거 한번 살펴보면, 글쎄 제가 볼 때 2023년도도 이렇게 올라서 올랐잖아요. 올해도 올라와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요 3분기 요 내용들을 좀 보고 접근을 좀 해주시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사실 2분기 실적이 1분기보다 상당히 괜찮잖아요. 그럼 주가가 좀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줘야 되는데 이게 없어져 버린 거죠. 여기 이 구간이. 좀 그 부분을 생각해 보면, 아, 한 번 정도 우리가 수급이 좀 들어올 상황은 3분기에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입니다. 저는 뭐 이런 것들이 좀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매출도 뭐 여러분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요 3분기 때가 가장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년도까지 설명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는 올해 안에 승부를 내고 끝내야 되는 것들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나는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두 개를 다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CJ프레시하고 현대그린푸드 둘 중에 하나 중복 포트폴리오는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현대그린푸드 관련돼서는 여러분 이야기 드렸고, 근데 아직까지는 주가의 반등이나 내용으로 봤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보면은 CJ프레시웨이가 upside가 좀 더 많다라고 좀 판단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선택과 집중은 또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자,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볼게요. 무엇보다 매력적인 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기관이 좀 이제 많이 또 매수하기도 하죠. 그래서 생각해 보면 기관 같은 경우도 지금 2만 원 이상에서 직전 6개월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도 외국인도 22,000원 이상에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에서 한 2만 한 1,000원 정도 수준까지만 온다고 해도 우리가 원하는 수익률은 다 가요. 그런데 얘는 애널리스트, 그러니까 글쎄요, 애널리스트들은 뭐 46,000원까지 보는 우리 애널리스트도 있습니다. 상당히 그러니까 저평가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그건 이제 알겠다고요. 그런데 어쨌든 성장성 부분이 좀 확보가 나오고 성장성 부분이 어떻게 돼요? 가시적으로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와야지 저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거는 제가 볼 땐 한 2025년 이 정도 수준에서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는 일단은 3개월 안에 끝장을 내고 다시 한번 또 들어가면 되죠. 뭐 다음에 겨울에 또 들어가지 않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과거에 우리 seasonal 종목 있죠. 그러니까 한 2월 달이나 뭐 이쯤에서 구정 때쯤 들어가면 또 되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올해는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추석이 좀 빠르잖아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추석이요. 그래서 추석 지나고 나면, 그리고 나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CJ 프레시웨이다라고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는 것 떠나서 일단 이 구간을 툭 잘라내고 보면, 그죠? 여기 이 구간. 원래 이 구간이 원래 기본적인 매수 구간인데 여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해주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다들 들고 있는 건 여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직전 6개월로 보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제가 직전 6개월, 직전 1년 다 보니 계속해서 이 종목 같은 게 우하락으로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적으로 반등 오는 이런 구간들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지난해 같은 경우도 이런 구간 같은 경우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앞으로 하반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한 번 정도의 주가의 반등성은 충분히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이 그래요. 현대그린푸드 같은 경우는 222탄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때 올라가는 거, 얘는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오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 하나 골라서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가 장기적으로 성장과 정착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머니케어 뉴스의 리포트를 통해 도움이 되신 분들의 채널 기본 멤버십 가입입니다. 멤버십 분들을 위해 24년부터는 회원 전용 방송으로 careman 투자 종목 공유와 선별적으로 좀 더 유망 종목 리포트 및 리뷰를 진행합니다. 아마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사료됩니다.
다음은 글로벌텍스프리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글로벌텍스프리 같은 경우 프랑스에서 이제 tax refund 관련된 비즈니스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는 이제 법인은 이제 철수시켜 버리는 것들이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들은 글로벌 텍스프리가 준비하는 거는 태국의 tax refund 사업을 좀 진출하겠다 이런 내용을 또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그리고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국내 매출을 봐야 되는데, 국내에서도 뭐 관광객이 과거보처럼 막 확 늘어나진 않는데 어쨌든 전체적인 거는 늘어나고 있는 것이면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YY 대비해서는 분명하게 성장성이 나오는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프랑스는 있고요. 국내 매출로 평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상당히 낮은 구간에 존재하면 틀림없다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포인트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하락 사유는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대부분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별 관광객 수가 증가가 정체되는 거, 요 부분들은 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가을 같은 경우로 들어가면서부터는 그래도 한국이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좀 우려되는 내용이 있다 그러면 바로 이 코로나 재유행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과거처럼 이제 크게 영향을 미칠까? 근데 지금 뭐 현재 상태로는 뭐 그럴 만한 이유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아주 뭐 다 도망가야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투자 포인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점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과거에 사실은 이런 것들이죠. 프랑스 매출이 나오게 되면 야, 플러스 up으로 이만큼 나올 거야. 그러니까 역사상 최대 매출이 나올 거야 라는 것들 때문에 7,000원까지 찍은 거고, 그럼 내가 7,000원까지 보냐? 아니잖아요. 우린 7,000원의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사람이고 바보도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저는 back to normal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수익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보는 것도 있죠. 그 이상으로 또 올라가 주면 뭐 thank you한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영업이익은 약 20% 이상대 성장한다라는 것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말입니다. 222 이동평균선 윗단으로 올라와 주는 거는 극히 정상적이다. 마치 말입니다. 그 뭐 프랑스에서 비즈니스 못한 게 이 회사가 뭐 망하느니 마니 이렇처럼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건 좀 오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여기 7월달 이후부터는 이게 이제 SK증권에서 추정한 관광객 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뭐 이 정도는 지난해 대비해서 비교해서 적정하게 좀 진행을 한 거고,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거에 대비해서 잘 계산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논리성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수준으로 간다라고 한다 그러면 YY 성장이 맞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매출을 볼 때 우리가 과거 코로나 시즌은 보지 말고요. 2023년도부터 한번 체크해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2023년도보다 2024년도가 훨씬 더 관광객 수가 늘어나는 건 당연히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국내 매출만 보고도 적당한 수준까지 갈 수 있는 수준은 되는구나 라는 리포트가 나와 있는 거, 요것만 우리가 확인하자는 거죠. 만약에 저게 말입니다. 프랑스 것까지 좀 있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더 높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기대감이 좀 있다가 완전 올해 나가리 된 거죠. 자, 그런데 앞으로 이제 태국이나 이런 데 좀 진출한다고 해요. 이제 베트남도 좀 진출하면 좋겠는데, 그런 데는 사실 면세 사업이 많지 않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 보면, 베트남 가게 되면 우리가 면세점을 이제 통과하는 내용들이 많습니까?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어쨌든 그런 거 좀 체크해 보시면 나름 그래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태국 진출에 대해서 노력을 하는데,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고 거기는 뭐 연간 매출액이 한 400억 정도 나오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나와서 만약에 영업이익률 한 10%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 좀 괜찮은 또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우리가 과거보다는 지금 올해 진행된 내용들이 점차적으로 성수기가 도래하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좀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지난해 같은 경우도 4분기까지 꾸준히 올라갔다가 4분기에서 1분기 내려오는 요 구간이 가장 비수기입니다. 사실 여행 구간이 가장 비수기인 구간이 사실 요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2월 한 중순 여기서부터 한 1월 말까지가 상당히 또 추우니까 해외 관광객들은 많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요소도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구정이 지나면서부터 매출이 좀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디까지만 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항상 보면 가을까지만 보시고 가면 짧게 보셔야 돼요. 주가는 선반영해서 움직이게 되니까 선수들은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중국의 쌍십절 이때 구간까지쯤에서 답을 내고 나오는 쪽으로 해석을 하고 바라보시는 게 좋겠죠. 매매 동향은 동종목 같은 경우는 직전 3개월만 봤어요. 왜냐하면 직전 3개월, 그러니까 그 프랑스 이슈가 있기 전과 전후에 그 후에 모습을 좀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봤더니 상당히 높아요. 기관 같은 경우는 지금 4,500원 이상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외국인 주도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관 주도 종목인데 좀 그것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지금 4,150원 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4,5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보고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동종목은 380원만 올라도 어떻게 됩니까? <laughs> 꽤 괜찮은 <laughs> 주가 상승률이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체크하시면서 여러분 이게 수급이 쏠릴 때는 확 한번 쏠렸다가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어쨌든 3월 달에 이때 수익을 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 45% 정도 수익을 냈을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기억이 나십니까? 자, 우리 어쨌든 그 후로는 이 종목은 바라보고 있지 않다가 이제 전체적인 부분 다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이 아래 구간까지 다 왔어요. 그다음 최근에 매크로 깨진 것까지 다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최근 한 3일 동안 반등이 왔는데 계속 올라가겠습니까? 그렇진 않죠. 항상 이렇게 오르고 나면 이런 구간이 있잖아요. 이런 구간이 들어올 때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중요한 건 우리가 매수를 갖다 잘 해주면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나서 기대하는 치가 어디냐면 여기 요 정도 구간까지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보세요. 욕심을 얼마나 부리냐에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뭐 3,600원, 한 700원 요 정도 수준에서 매수하셔가지고요. 제가 볼 때는 뭐 한 4,500원 이 정도 수준에서만 매도해도 여러분들 원하는 수익은 충분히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길게 치우고 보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매물 구간 여기 있으니까 이 자리가 아마 가장 중요한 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4,500원 바로 있다.
이 자리 정도가 1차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자리다. 그리고 다른 거 하는 거죠. 지금은 조금 회전율 높여가면서 큰 금액을 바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최근에 보면 어때요? 종목들이 많이 묶여있는 분들도 대부분 있을 거니까 그렇다 그러면 좀 스몰 캡에서 어떻게 돼요? 반등 올라오면 쳐내서 수익 날 때 조금 비중 덜어내면서 아니면 종목 정리해 나가면서 빨리빨리 다시 회전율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래서 내 계좌를 다시 재생시켜주는 것, 리사이클링해서 다시 부유하게 만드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최근에 뭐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눠가고 싶어요. 그래서 체크를 좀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좀 투자 포인트가 좀 잡히셨나요? 둘 중에 하나 골라보시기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투자 포인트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관심 갖고 한번 바라보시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금리 인하 이슈도 있잖아요. 금리 인하 그러면 또 뭐 전체적으로 보면 나름 그래도 분위기가 좀 개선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꼭 뭐 우리가 유명한 지금 바람 불고 있는 종목, 유행하는 종목 이런 것만 해야 되냐? 그렇진 않다. 이런 곳에서도 항상 기회는 엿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오늘은 오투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케어맨이었습니다.
매일같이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서 종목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매수 포인트와 매수 가격일 것입니다. 매매의 기본은 주가가 낮은 구간에 매수해서 반드시 매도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수익 추구는 결국 좋은 기업 내용과 매수 시점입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종목에 대한 영상 리포트 이후 오투정, 즉 오늘의 투자 포인트 정리 시간을 통해 하루하루 변화하는 시장에 성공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회원 전용 영상을 통해 매일 리뷰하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 노하우와 매수 시점, 즉 매수 가격입니다. 머니케어 뉴스 회원 전용 오투정과 아카데미를 통해 투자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